오래간만에 영평천에 왔습니다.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는 곳입니다. 강 와서 보니 바닥이 많이 바뀌었네요. 물길도 바뀌었고, 그렇지만 예전의 강하고는 조금 달라졌는데, 저 또랑을 건너면 신천지가 나타납니다. 뭐 다녀가신 분들도 있고 그렇겠지만 일단 오래간만에 온 관계로 찬찬히 마음에 차는 돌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를 건너가는 게 관건이죠. 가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평천아 반갑다. 여기 돌밭이 상당히 넓은 곳인데 오래간만에 왔더니 풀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. 이게 또 작년 그 장마도 안 지고 그러다 보니 풀이 많이 자랐고 강이 큰 변화도 없습니다. 없는데 이 청석은 많이 보입니다. 보이는데 이제 변화가 있는 그런 변화가 좋은 마음에 차는 돌은 아직 못 만나봤고 이제 올라왔으니까 슬슬 찾아보면 나오겠죠. 여기 청석은 영평천이 남한강이나 뭐 점촌 이런 곳의 청석이랑 비교해도 변화나 석질 손색이 없습니다. 절대 뒤지지 않고 여기는 수마도 좀 괜찮은 지역이니까 슬슬 한번 찾아보고, 그리고 여기 뭐 다른 사람들이 왔는 발자국이나 뭐 자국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처음 온 것 같은데 조금 찾아보고 오늘 괜찮은 돌 한 점, 이것도 다 청석입니다. 청석인데 여기까지 온 것들은 수마들이 다들 괜찮아요. 자, 이것도 청석이고, 청석들은 많이 보여요. 살살 뒤집어 보고 괜찮은 돌 나오면 소개를 다시 올리겠습니다. 아, 청석을 한 점 했는데 변화도 좋고 사이즈가 장 한 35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뭐 <laughs> 길이 좀 머니까 이제 시작이고, 들고 나가려면 요거 한 점만 딱 들고 나가야 되는데 나갈 길이 좀 멀어서 여기서 쫙 끝으로 돌아 나가서 조금 더 가야 되니까 아따, 생각을 해볼게요. 이제 찾아보고 더 좋은 게 나오면 요거는 놔두고 가는 걸로 하고, 일단은 이제 여울발 돌이 좀 나오는 곳으로 왔어요. 여기서 한번 살살 찾아보고 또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좋네요. 청석이 장이 한 55? <laughs> 좋습니다. 좋은데 못 들고 가지. 여기 청석이 많이 보입니다. 이제 이쪽에부터는. 근데 이제 괜찮은 거 들고 갈 만한 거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이 정도 변화 있는 청석은 뭐 여기는 그냥 누워 있는 정도. 아, 사이즈 한 30, 35, 40 요 정도 괜찮은 변화 있는 거 딱 한 점 만족입니다. 돌밭이 이제 여울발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찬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따, 석질도 좋고 따글따글합니다. 아이고, 돌이 멋집니다. 석질도 좋고. 아, 좀 기다려봐라. 미를 가져갈지 말지. 마음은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으나 기다려보세. 아, 현무암인데 좀 추상적인 그런 돌입니다. 제가 이런 돌을 참 하고 싶은데 너무 크네요. 아, 입석으로 세워서 예술자들 연출하면 작품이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아깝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런 게 세워서 이제 입석 연출을 해서 오일 터치를 하면은 새카맣게 반질반질하게 나옵니다.
너무 크네요. 아, 요것도 청석인데 요것도 석질이 참 좋은 것 같네. 돌이 큰 거는 갈 길이 너무 머니까 부담스럽습니다. 계속 탐색을 하고 있는데 청석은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. 그런데 큰 게 너무 커서 이것도 청석이고 이것도 청석이고 참 사이즈 돌 한 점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물이 많아요. 지금 이상설에 물이 많아요. 여기 저번에도 한번 올 때 물이 많아서 건너오질 못했는데, 탐색하기는 참 좋네요. 또 한번 살살 찾아보겠습니다. 아따, 요것도 청석이네. 석질 참 끝내줍니다. 우유. 이야, 이거는 완전 남한강 저리 가라다. 멋집니다. 돌도 좋고. 아, 여기 또 한번 또 찾아봐야죠. 아, 돌이 한 점 나왔는데 고가 한 40 되겠네요. 입석 바위경으로 청석 변화석 멋진데 이 돌이 나와도 이런 돌이 나옵니다. 놔두고 가기는 애매하고 가지고 가기에는 사람 반 튀기는. 이야, 참 미치겠네. 돌 좋아요. 전시석 해도 될 것 같은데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적당한 놈을 한 점 한 것 같아요. 뺑돌로 변화도 있고 뒤쪽에도 변화가 있는데 한번 씻어보고, 여기 갈 길이 머니까 제대로 한번 보고 가져가야지. 일단 씻어보고 뒤도 괜찮은데 돌은 참합니다. 한번 보고 석질도 한번 깨끗이 씻어서 모래에 씻어서 한번 보고 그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. 다른 돌 또 찾아놓은 돌하고 비교를 해보고, 약간 거친 맛도 있네요. 밑에는 밑자리는 약간 거치고 변화는 괜찮아요. 일단 볼게요.